안녕하세요. 김천 건국 부동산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봉산면 인의리의 속칭 직동이라고 불리는 동네 위쪽에 있는 정남향의 전망이 좋은 토지를 보러 나왔습니다. 2단으로 이루어진 생산관리 지역에 속한 땅으로서 약 1080평 정도의 규모가 있는 땅입니다. 전기와 상하수도 등의 기반시설이 있습니다. 요양시설이나 미니 전원주택 단지로 이용하면 좋을 듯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